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미얀마에 있는 롯데호텔 어, 쥬니어 스위트 룸을 여러분들께 리뷰해 드리고자 합니다. 우선 여기는 뭐 천일 호입니다. 자, 보시면 카드키가 있어요. 카드키를 두시면 들어가죠. 보시면 실내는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. 쭉 들어오시면 여기 창문 같은 경우에는 저 view는 이제 이 호텔 저 반대쪽 어딘가요? 어디지? 자, 반대쪽 호텔들이 보이고요. 그리고 이제 이쪽에는 이제 인야, 인내 호수가 보이는 방이에요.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. 쭉 들어오셔서 이 좌측에 어, 금고, 금고 보이시죠? 금고, 그리고 이제 수납함들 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수납함들 돼 있고 슬리퍼 돼 있고요. 그리고 이제 뭐 다리미나 이런 것들은 다 구비가 되어 있어요. 이쪽 방 같은 경우에는, 그리고 이제 거실 이쪽에는 보시는 거와 같이 뭐 여전히 수납함이 있고요. 여기 뭐 술 같은 거 이런 거는 다 돈을 내셔야 돼요. 술 준비되어 있고요. 그리고 뭐 기타 되어 있습니다. 어, 여기 냉장고에는 유료, 유료 뭐 콜라나 뭐 맥주까지 다 준비되어 있습니다. 여기 이제 여기는 이제 free water, water하고 뭐 기타 등등이 준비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서 이제 서재가 있고, 그리고 여기 테이블이 있는데요. 여기 텔레비전 같은 경우는 뭐 유튜브로 나오지 않습니다. 하여튼 요런 분위기고요. 여기에서 이제 온도를 조절할 수 있어요. 뭐 올라가 이거 up, 뭐 네, 다운 해서 온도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메인인데 어디냐, 안방이에요. 안방 들어오시면 바, 바로 이쪽이 저 호수입니다. 호수고요. 보시는 것 같이 더블 룸, double bed고 퀸 베드고요. 뭐 나머지는 뭐 조명 두 개 있고 뭐 이런 분위기라고 보시면 돼요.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저쪽에 화장실 하나 있습니다. 화장실, 뭐 텔레비전, 뭐 여전히 뭐 유튜브 이런 건 안 돼요. 그냥 텔레비전만 볼 수 있습니다. 들어가시면 여기에 이제 뭐 테이블 하나 있고요. 여기에 이제 샤워 시설, 그리고 이제 욕조 보시면 또 화장실이 있습니다. 자, 해당 방 같은 경우에는 현재 시세로는 이십삼만 원입니다. 하루에 이십삼만 원이고요. 어, 우선은 시설이 너무 좋아요. 혼자 와서 자기에는 좀 아깝긴 한데 이십삼만 원에 뭐 이 정도 퀄리티를 미얀마에서 즐길 수 있다면 뭐 괜찮은 방법이기도 합니다. 다만 어, 여기에 롯데호텔에는 십만 원짜리 방도 있더라고요. 그리고 현재 위치가 그렇게 좋은 위치는 아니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. 물론 이 옆에 뭐 인내호수가 있긴 한데 여기서 제가 주로 다니는 뭐 차이나타운이나 혹은 뭐 기타 다른 곳은 좀 어느 정도 시간이 걸려요. 특히 퇴근 시간이나 뭐 그런 시간에 걸리면 교통체증이 많이 있어요. 그래서 저는 여기 호텔은 너무 좋으나 이제 저랑은 좀 맞지 않는다. 다만 어, 시설들은 너무 좋습니다. 뭐 다 고급스럽고요. 보시면 이런 테이블도 그렇고 이 테이블도 다 티비도 그렇고 다 고급스럽습니다. 보시죠. 물론 제가 이제 짐들이 있어서 좀 별로일 수도 있는데 하여튼 불필요한 것들이 하나도 없어요. 그리고 이게 조식 포함인데 여기에 뭐 부대시설 수영장도 있고요. 뭐 헬스장도 있고 그렇습니다. 우선 이제 룸 크기는 충분히 괜찮아요. 보이시죠? 뭐 거실 너무 이쁘고 너무 고급스럽고 안방도 너무 고급스럽고 그렇죠? 특히 이제 화장실에 욕조가 있는 게 너무 마음에 들어요. 뭐 드라이기 이런 건 기본적으로 있습니다. 우리 여러분 혹시나 미얀마에 오시게 되시면은 한번 기회 되시면 여기 한번 와보십시오. 우선 이거는 우리 후원 받아서 온 건데요. 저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. 미얀마 양곤에서 롯데호텔 쥬니어 스위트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